왜 철봉을 시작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우선 생각할 때 오십 대에 그 철봉을 해야 그 근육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근육을 형성하면서 우리 이 몸의 코어에 해당하는 등 근육에 대한 근육이 형성되어 코어 근육을 확실하게 형성함으로써 자세를 바르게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 근육 운동을 함으로써 그 식단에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오십 대에 철봉을 시작하는 게 되는 이유가 되겠는데요. 우선 오십 대에 왜 철봉을 해야 되냐면은 이 철봉 운동은 맨몸 운동이기 때문에 그 가장 경제적으로 할 수 있는 운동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은 철봉을 한 개를 하기 힘듭니다. 이렇게 해서 올라가기가 힘든데 이 반대로 이렇게 네거티브로 내려오는 운동을 하게 되면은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당기려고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올라가서 내려오는 방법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보조도구로 이렇게 밴드를 이용하거나 밴드를 이용해서 몸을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네거티브 운동을 하게 되면은 철봉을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함으로써 어, 힘들이지 않게 이렇게 한 열 개까지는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차츰 늘려가.